당신이 바라보기 전까지 입자는 어디에 있는지 결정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여기에 있으면서 동시에 저기에도 있고 심지어 두 곳 모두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믿기 어려운 현실을 증명한 실험이 바로 물리학 역사상 가장 유명한 실험 중 하나인 이중슬릿 실험입니다. 이 실험은 처음에는 빛의 파동성과 입자성을 구분하기 위해 고안되었지만 결국 양자역학의 핵심 개념들을 드러내는 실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단일 광자 혹은 전자 하나만을 두 개의 슬릿을 향해 쏘아보면 고전적으로는 두 개 중 하나의 경로를 택해야 하지만 실제로는 파동처럼 간섭 무늬를 만들어냅니다. 이 말은 입자 하나가 동시에 두 경로를 모두 지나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우리가 어느 슬릿을 통과했는가를 측정하는 순간 간섭 무늬는 사라지고 입자는 오직 하나의 경로만 택한 것처럼 행동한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 관측 자체가 시스템의 상태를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파동함수의 붕괴라 불리며 양자역학에서 측정이라는 행위가 본질적으로 현실을 바꾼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이중슬릿 실험은 코펜하겐 해석을 지지하는 대표적인 예로 입자는 확률적으로 모든 위치에 존재하다가 누군가 관측하는 순간에만 하나의 상태로 결정된다는 개념을 증명합니다. 더 나아가 이 실험은 고전물리와 양자물리의 경계를 넘어 물리학의 철학적 본질에까지 도달합니다. 실재란 무엇인가? 관측하지 않으면 현실은 존재하지 않는가? 라는 물음을 불러일으키죠. 이 실험은 단지 입자의 행동을 보는 실험이 아니라 우리가 현실이라고 부르는 세계가 얼마나 측정자와 얽혀있는지를 보여주는 양자역학의 거울입니다. 우리가 세계를 인식하는 방식 그 자체가 세계를 구성하는 방식에 영향을 미친다는 이중슬릿의 교훈은 과학을 넘어 철학과 인식론, 심지어 예술에도 깊은 울림을 남기고 있습니다.